네, 안녕하세요. 박나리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세금 실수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KBS 신문 기사인데요. 보시면 오피스텔 주의보가 내렸습니다. 오피스텔 때문에요. 집을 팔았는데 양도세, 집을 팔았는데 통장이 늘어난 게 아니라 텅 비어버리는 통장이 되어버렸대요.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양도소득세에서는요, 공부상의 현황이 아니라 실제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해요. 그래서 오피스텔에다가 내가 전입신고를 안 해놨다고 하더라도 세입자를 받아서 이 세입자가 사실상 주거로 사용을 하고 있다면 이거는 주택으로 봐요. 그래서 양도를 할 때요, 비과세나 중과세 이런 모든 판단을 할 때 주택수 계산에 포함을 해서 세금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상담을 하다 보면 전입신고를 안 해서 주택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주택수에서 제외를 해가지고 비과세를 적용을 하거나 중과세 배제를 해버린 거예요. 근데 이거는 나중에 실질적으로 주택을 사용하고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적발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세금을 비과세나 중과 배제를 받았다가 추징되는 케이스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2020년 8월 12일부터는 이제 취득하는 오피스텔은 취득세 계산을 할 때 주택수 계산에 포함을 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도 내가 이제 취득세 계산을 할 때 주택수 계산에 넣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오피스텔 자체를 취득을 할 때는 주택의 취득세율이 아니라 4.6%의 취득세율을 적용하게 됩니다. 요거는 질문이 좀 많이 나오는 거여서 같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한번 볼게요. 다가구 주택을 가지고 있었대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주택으로 사용하는 층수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 옥탑방 때문에 양도세가 5억에서 10억 정도가 부과가 되었대요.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가구 주택은요, 주택으로 쓰는 층이요, 3개 층 이하인 주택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임대를 하시는 다가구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이요, 이렇게 3개 층 위에다가 옥탑을 이렇게 만들고요. 이 옥탑을 개조를 해서 주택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면적이요, 만약에 건축 면적의 8분의 1을 초과를 하게 되면 층수로 산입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를 만약에 주택으로 쓰고 있다면 내가 주택으로 사용하는 층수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다가구 주택이 아니라 다세대 주택으로 변하게 돼서 이때는요, 각 호실을 주택으로 보게 되어요. 그래서 조정 대상 지역 안에서 집을 양도를 하는데 다가구 주택을 만약에 그냥 보게 된다면 다가구 주택을 그냥 통으로 하나로 양도를 한다면 주택이 한 채 있는 걸로 봐요. 근데 다세대 주택이 됐잖아요. 갖고 여기에 만약에 호실이 이렇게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가 되어 있다고 하면 이 나머지의 주택들을 팔 때는 세금이 중과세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1세대 1주택자가 만약에 이 주택을 양도를 했을 때 다가구 주택을 한꺼번에 이렇게 팔게 되면은 이거는 비과세를 받거나 아니면 9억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세금을 납부를 하게 되는데 다세대 주택은 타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하나의 주택으로 보지 않아요. 딱 한 개의 호실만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세금을 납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게 만약에 요 케이스에 걸리시게 되면요, 비과세를 받았던 요 전체가 아니라 나머지에 이 한 호실만 한 개만 비과세를 받고 나머지는 세금을 다 납부를 하셔야 되고요. 주택이 여러 개가 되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양도세가 중과까지 되고 장특도 안 되기 때문에 세금이 되게 많이 나오게 돼요. 다음으로 볼게요. 신문 기사인데요. 양도세를 피하려고 위장으로 이혼을 했대요. 근데 교통카드 때문에 걸렸대요. 그 연말정산을 하게 되면요, 우리가 뭐 병원에서 지출한 의료비 내역 확인 가능하죠. 신용카드 내역도 확인 가능해요. 교통카드 내역도 국세청에서 다 알고 있대요. 그래서 양도세를 피하기 위해서 어떤 분께서 이제 위장 이혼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재산 분할을 하게 되면은 증여세나 양도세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장 이혼을 해가지고 집을 팔아버린 거죠. 근데 요게요, 나중에 국세청에서 A씨의 그 후불식 교통카드 내역을 조사를 해가지고요, 위장 이혼을 적발을 하고 양도소득세를 과세를 했다는 그런 신문 기사입니다. 그 양도세가 비과세되면 세금 혜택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이혼을 이제 아까 보신 사례처럼 사실상은 같이 살고 있는데 법률상 이혼을 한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법을 바꿔가지고 법률상으로 이혼을 했는데요. 생계를 아까처럼 같이 하고 있으면 사실상 이혼한 것으로 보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1세대로 보거든요. 그래서 아까의 사례에서는 이제 하나의 세대로 봐가지고 양도세를 추가적으로 부과한 케이스입니다.
네, 다음 볼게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그 조정대상 지역 안에 있는 집을 팔 때 2년 동안 거주를 해야 되죠. 그래서 절세를 노려가지고요, 집주인이 황당한 요구를 한대요. 나도 함께 전입신고를 해달라. 왜냐면 이렇게 해야 내가 조정대상 지역 안에서 2년 거주 요건을 채울 수가 있으니까. 근데요, 이렇게 하면 당연히 나중에 국세청에서는 한 집에 집이 방이 3개인데 두세 대가 들어가 있으면 너무 이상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 나중에 다 적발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걸리게 되면 비과세도 안 되고 양도세도 중과되고 위장전입 같은 경우에 징역 3년에 막 그런 처벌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정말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많아요. 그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양도가액보다 더 낮게 거래를 한 걸로 다운 계약서를 쓰는 경우도 많아요. 이게요, 적발이 돼가지고요, 더 낸 양도세가 1조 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다운 계약서를 작성을 하시게 되면요, 나중에 비과세도 안 되고 과태료도 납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운 계약서도 작성을 절대로 하시지 마시고요, 사실상의 그 거래대로 작성을 하신 후 양도세를 그대로 납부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